괜찮.
거기서 아닐 텐데.
맞나? 아, 맞다! 히노히데 씨! 전설을 이렇게 직접 만나다니.
아, 딱 맞춰서 왔군.
이 사람 알아? 심야 코미디쇼 MC 히노히데 씨! 술로 망하기 전에 정말 최고였다고! 그 유행어 한번 해봐! 준비하시고!
못해.
에이, 왜 이래? 무슨 개그맨이 자기 유행어도 못해!
어이, 들어가지. 당장.
저 불쌍한 친구를 그냥 두게 히데시?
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부이.
그거 해보쇼! 한번 들어보자고!
아,
준비하시고!
어우야.
신호 씨, 이게 어떻게 된...
모르겠어. 나도 나 자신을 모르겠는데. 이러면 됐나? 이제 가지.
그래, 가자고.
신호히데 씨, 저렇게 몰락하다니 안타깝구만.
V, 아주 잘 와. 여기.
어쩌다 보니 같이.